부정적분과 정적분. 일단 부정적분의 정의가 처음에 나오는데 large fx의 도함수가 small fx일 때, 자, 이런 관계가 있을 때 large fx를 small fx의 부정적분이라고 한다. Large fx가 있고 얘를 미분한 게 small fx다. 그러면 요 fx는 미분된 small fx의 부정적분이라고 한다. 그리고 기호를 이런 식으로 표현한다. S자를 길게 늘어쓴 integral로 읽죠. integral로 읽어서 fx를 소문자 small fx를 적분하면 large fx 플러스 c다. 이 부분이 조금 처음 보면 이상할 수도 있어요. 자, 일단 방향이 이렇게 됩니다. 한번 예를 들어 보면은 x제곱을 미분해 보겠습니다. 그럼 2x가 되죠. 그런데 x제곱 더하기 1을 미분해도 2x가 됩니다. 그렇죠? 상수항은 없어지니까 x제곱 더하기 2를 미분해도 2x가 돼요. 미분하는 방향으로 가면. 그래서 2x를 그러면 적분하면 이 중에 무엇이 될까는 알 수 없죠. 뒤에 상수항 부분을 정할 수가 없게 돼요. 그래서 미분에 이제 거꾸로 하는 계산, 그것을 적분이라고 하는데, 적분 중에서도 이렇게 이제 상수항을 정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부정이라는 게 not이 아니에요. 부정한다는 뜻이 아니고 정할 수 없다는 뜻으로 부정적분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생기는 C도 적분에서 생기는 적분상수라고 부르는데, 이 상수가 얼마인지 알 수 없다, 무엇이든 될 수 있다는 의미로 붙여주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런 의미로 이제 적분을 생각해주면 되고, 부정적분과 미분 사이의 관계에서는 fx를 적분했다가 미분하면, 적분했다가 미분하면 결과를 보세요. 그냥 알맹이가 그대로 나옵니다. 그런데 여기 밑에 보면 미분을 먼저 했어요. 미분을 했다가 적분을 하면 fx가 그대로 나오는 게 아니고 뒤에 c가 붙어요. 그것은 요 관계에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데, 미분을 하게 되면은 확실하죠. 모르는 부분이 없어요. 미분하면 뭐 차수가 하나씩 줄고 어떻게 딱 정해집니다. 그런데 적분하면은 적분을 할 때는 뒤에 있는 상수 부분을 정할 수가 없다 그랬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적분을 하면 모르는 부분이 생기지만 미분하면서 다시 우리가 알 수 없었던 상수 부분이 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미분을 뒤에 하면 우리는 그대로 써주면 돼요. 그런데 여기에서 적분을 뒤에 했기 때문에 정할 수 없었던 그 상수 부분이 또 나타난다는 거죠. 알맹이가 있지만 상수 부분은 정할 수가 없다. 이렇게 기억을 하면 좀 편하겠습니다. 유제 1번 보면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요거 계산한 게 이렇게 나온다. 자, 지금 보면 2x 더하기 4x 빼기 2x제곱 더하기 4x 빼기 1을 적분한 후에 미분을 했습니다. 뒤에 미분을 했어요. 그러니까 적분하고 미분하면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원래식이 그대로 나온다라고 우선 생각할 수 있는데, 그런데 미분을 뒤에 했기 때문에 알맹이만 그대로 다시 나오게 된다.
우리가 정할 수 없는 상수 같은 것들이 따로 생기지는 않는다. 그래서 그대로 나오는 거죠. 2, 4, 마이너스 1로 그대로 나옵니다. 그래서 다 더해주면은 5입니다. 2번 문제. 다항함수 fx에 대해서 요식을 적분하고 미분한 게 fx다. 자, 이거는 지금 뒤에 적분을 했죠. 적분을 했기 때문에 상수, 일단은 미분 적분을 다 했기 때문에 왔다 갔다 하면서 원래 식이 그대로 나오지 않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적분을 뒤에 했기 때문에 상수 부분은 1이다 라고 말을 못해요. 정할 수가 없다는 거지. 1일 수도 있지만 2일 수도 있고 3분의 1일 수도 있고 무한히 많은 경우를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f-1은 3이다 했으니까 마이너스 1 넣었을 때 3이 나와야 돼요. 마이너스 1 넣어보면은 1 더하기 2 더하기 c가 3이니까 c는 0인 거죠. 그래서 요게 fx가 됩니다. 결국 f1의 값은 1 넣어서 마이너스 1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적분하는 방법에 대한 얘기인데, 우리가 다항함수를 미분하는 법은 잘 알고 있죠. 그래서 x의 n제곱을 적분하면 요런 항이 나타나고 상수 알 수 없는 게 붙게 됩니다. 거꾸로 해보면 되죠. 그러니까 xn제곱을 적분했을 때 뭐가 나오냐 하는 것은 얘를 뭐를 미분해야 이게 나오냐가 되는 거죠. 미분할 땐 차수가 하나 줄어드니까 차수가 하나 크겠다. 그럼 미분할 때 얘가 앞에 계수로 원래 떨어지는데 여기 1이 돼야 되니까 n 플러스 1분의 1이 앞에 있어주면 떨어지면서 약분되고 딱 이렇게 정리가 된다. 그리고 상수는 얘를 적분하는 경우에 상수는 이제 또 따라 붙는 거죠. 적분 상수가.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적분할 때는 지수에 1 더하고 역수를 앞에 계수로 붙여준다 정도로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성질 중에는 적분하는 문자 x, dx 붙으면 x에 대해서 적분한다가 되는 건데, 그와 상관없는 실수배 해주는 것은 앞에 적분 integral 밖으로 꺼내줘도 상관없다. 그리고 더하기 빼기는 각각의 integral로 적분으로 구분할 수 있다 정도의 성질이 있습니다. 유제 3번 다항함수 fx에서 그걸 적분한 것이 이렇게 됩니다. 아, 미분한 게 이렇게 나온다. f2 빼기 f-2는. 자, 그러면 요거를 적분을 해서 미분된 게 있으니까 적분해서 fx를 찾아보겠습니다. 세제곱이 지수 하나 늘어서 4제곱이 되고 4분의 1이 앞에 붙습니다. 근데 8이 있었으니까 2 되겠죠. 약분하고. 여기도 x의 세제곱이 되고 3분의 1이 앞에 붙어야 돼요. 3 있으니까 약분해서 없어지죠. 마찬가지 빼기 x제곱 더하기 x에다가 상수까지 붙는다고. 적분하면 일단 상수가 붙는다 이렇게 생각해야 돼요. f2는 넣어보면은 32 더하기 8 빼기 4 더하기 2 더하기 c가 돼서 여기 42에서 4를 빼니까 38 더하기 c로 쓰면 되고, f-2는 여기 넣어주면은 32 마이너스 8 마이너스 4 마이너스 2 더하기 c가 돼서 14를 빼는 거니까 22, 18 더하기 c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걸 빼주면 c는 그냥 없어지죠. 그래서 답은 22번입니다. 4번 문제. 다음 함수 fx가 뭐 이런 관계가 있습니다. f0은 1이다. f-1의 값은. 여기서는 요 안에 든 식을 미분한 게 이거죠. 이게 지금 헷갈릴 수 있기 때문에 gx라고 두고 설명을 하겠습니다. 그럼 gx를 미분한 게 이거니까 다시 적분해주면 gx는 미분해서 나온 게 이겁니다. 얘를 적분해야 gx가 나타나요. 그러면은 x 세제곱, 세제곱 3분의 1이 앞에 붙는데 3이 있으니까 약분되고, 또 x였는 게 x제곱이 되고 2가 분모로 가서 2 약분돼서 이렇게 되고, 더하기 1은 x죠. 그리고 상수항까지. 자, 요게 지금 뭐냐? Gx를 fx 더하기 x를 gx로 둔 거죠. f0은 1이다. 그러니까 여기 0을 다 넣어봅니다. x에다가. 그러면 0 넣으면은 1이라고 했고, 얘는 0이고, 0 넣으면은 c만 남죠. 그래서 c가 1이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 요렇게 지금 fx가 요게 아닙니다. Fx 더하기 x가 이거니까 fx는 요거에다가 더하기 1까지가 fx죠. 그래서 f-1의 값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을 넣어주면 마이너스 1 더하기 더하기 1이 돼서 답은 2입니다. 자, 이어서 이제 정적분의 정의가 나오는데, 정적분은 앞에서 얘기한 부정적분을 이용해서 푸는 거죠. integral에서 아래 위에 그 숫자가 일반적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요 계산은 어떻게 하느냐, fx를 부정적분하면 어떤 식이 나타나죠. 여기에다가 위에 있는 b를 넣고 아래에 있는 a를 넣어서 뺄셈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윗끝 아래끝이라고 부르지. 그래서 이런 계산을 하는 거고, 정적분은 따라서 계산하고 나면 x 자리에 어떤 숫자들이 들어가서 계산되는 거기 때문에 그 결과는 항상 상수로 나오게 돼요. 부정적분 할 때는 x가 남아 있었죠. 근데 여기는 x 자리에 전부 숫자가 들어가서 계산된다. 그래서 이 모양을 보면은 밑에 아래 끝 윗끝이 같은 경우가 나타나 있는데, AA 같으면 여기다 둘 다 AA가 들어가는 거죠. FA 빼기 FA가 되는 거예요. FA 빼기 FA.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0이 됩니다. 이 안에 식이 어떤 것이든 간에. 그래서 아래 끝 윗끝이 같으면 적분값은 0이다. 기억해야 되겠고, 또 AB 했을 때는 FB 빼기 FA로 나오죠. 근데 윗끝 아래끝을 바꾸게 되면 결과적으로 FA 빼기 FB가 나오기 때문에 이 좌변과 우변은 서로 부호가 반대인 상태예요. 그래서 마이너스를 붙여주면 같아진다. 같아진다. 그러니까 윗끝 아래끝을 바꾸고 싶다면 앞에 마이너스를 붙여라 정도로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자, 5번 문제 보면은 2부터 3까지 이거 적분하면 24다. 계산 방법은 우선은 알맹이를 적분합니다. 그러면은 x제곱이었던 게 세제곱 되고 3분의 1 붙는데 3 있으니까 없어지죠. 그리고 x였던 게 x제곱이 되고 2분의 1이 붙습니다. 2분의 a가 된다. 2, 3. 그래서 3을 넣으면 27 더하기 2분의 9a 빼기 2를 넣으면 8 더하기 2a로 계산하면 되고 27에서 8 빼면은 19, 2분의 a에서 2a를 빼면은 2분의 5a가 지금 문제에서 24라고 했으니까 2분의 5a는 5가 되고 a는 2입니다. 6번 문제. 함수 fx가 주어져 있고 요 적분을 계산해라. 적분 이 안에 지금 곱이 되어 있는데 이건 따로 integral을 구분할 수는 없습니다. 요것만 적분하고 요것만 적분하고 해서 곱셈을 하는 그런 계산이 아니에요. 전개를 다 해서 풀어줘야 되겠습니다. 쭉 써보면은 우선은 전개부터 해보겠습니다. 자, x랑 곱해주면은 4x 세제곱, 이렇게 하면 3x제곱에 빼기 4x제곱이니까 빼기 x제곱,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3x 해서 마이너스 4x, 상수항은 1. 자, 요거를 이제 적분해주면 되겠죠. 마이너스 1부터 2까지 요식을 적분을 합니다. 그러면은 적분했을 때 이거는 x 4제곱이 되고 마이너스 3분의 1 x 세제곱 빼기 2x제곱 더하기 x 마이너스 1부터 2까지. 그래서 2 넣어주면은 16 빼기 3분의 8 빼기 8 더하기 2에서 빼줍니다. 마이너스 1 넣으면 1 더하기 3분의 1 빼기 2 빼기 1. 그래서 계산을 정리를 하면은 일단은 분수꼴 형태 요거부터 좀 계산을 하면은 빼기 3분의 1 되니까 요 부분은 마이너스 3이 되겠죠? 위에 쓰겠습니다. 마이너스 3. 그리고 정수로 정리되어 있는 것들은 여기가 일단은 10 이고 빼기인데 여기 뒷부분이 마이너스 2만 남죠? 이거 없어지고 빼기 마이너스니까 더하기 2가 되고 따라서 답은 9입니다.